안녕하십니까, 주세윤티비의 주세윤입니다. 오늘 경북 울진면 후정해수욕장 해양과학연구소 옆 후정해수욕장에 나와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가리바위, 여기 스카이레일, 스카이레일 후정 승하차장. 자, 바다가 나를 부릅니다. 부르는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유야, 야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띠띠리디 띠띠띠리디 띠띠띠리디 띠띠띠리디. 아우 아우, 물이 너무너무 맑고 깨끗하네요. 아우, 꼭 내 마음 보는 것 같아. 나는 나는 갯바위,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. 음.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성 인적 없던. 어, 이거 뭐야? 이게 똥파리인가? 항어 새끼인가? 똥파리인가? 아, 항어 새끼 같네요. 어, 전에는 없었는데 이 몽돌이 갑자기 많이 생기네. 이게 웬일이지? 어우.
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. 바람 부는 벌판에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. 와, 어우, 어우, 너무 깨끗하다. 어머나, 이거 혼자 아깝다 이거. 여러분, 그쵸? 깨끗하죠? 와, 옛말에 적덕지가의 필유여경이라 무슨 뜻일까요? 좋은 일 많이 하면 복 받는다 이겁니다. 아니면 말고 칼날로 내리쳐, 칼날로 내리칠 수 있는 거, 칼등으로 치는 거, 그게 덕입니다. 덕. 그 덕을 많이 쌓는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긴다. 필유여경이라. 아니면 말고 맞으면 좋고. 흠치 흠치 태을천 상원군 흠리지야도래 흠리합리 사파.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치균묘 진사오미 신유술해. 아, 여기 한때 내 놀이터에 있는데 슈트 있고, 아, 안 온 지가 몇 년 됐습니다. 슈트가 지금 맞을지 모르겠네. 와, 여러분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
아야야야, 아야야, 아야야야.